아, 지난 시간에 말이죠. 오늘 꼭 뵙자 그랬는데 이렇게 찾아와 주신 시청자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교수님, 지금 뭐 알짜배기 정보를 드린다 그래가지고 지금 시청자분들이 난리가 났거든요.
네. 네.
자, 오늘 바로 한번 추천 아파트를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호수마을 3단지 삼환 유원 아파트 되겠습니다.
네. 어허, 저기 보이는 정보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 KB부동산을 참고하게 되면 94년 5월 입주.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876세대, 용적률은 183%. 중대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또 매력적이에요.
네네네.
이게 30평대에서 뭐 50평대까지 아주 중대형으로 되어 있는 단지는 매력적인 게 뭐라고 했죠? 사업성에서 세대 구분형까지 또 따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업성. 그렇죠.
그리고 역시 가격이 너무 착하다. 분당의 반값, 호수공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조망권, 사용권, 교육, 교통 완벽하게 갖춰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다 있네요.
결국 이제 재건축이 진행될 때 사업성이죠. 사업성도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된 그야말로 876세대니까 이 1000세대짜리 아파트가 또 제일 가볍고 좋아요.
그렇죠. 네네네. <laughs>
아파트가 이제 500세대 이하면 경쟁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네네네.
1000세대급으로 바뀌게 되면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아주 뛰어난 그런 그 사업적인 관점에서도 훌륭한 아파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야, 이렇게 알짜배기 설명을 잘해주신 우리 박합수 교수님께 정말 설명 잘 드렸고요.
네,
다음 추천 아파트도 이 근처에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인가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걸어가기는 조금 멀고, 왜냐면 대로를 건너야 되기 때문에 차를 타고 가면서 금방 갔다 오시죠.
네. 아, 네네네. 아, 대로, 예. 네. 네, 교수님 이제 어떤 식으로 보게 될까요?
우리가 우선 지금 아까 우리가 호수에서 열심히 설명드렸던 호수마을 3단지 삼환 유원 아파트를 한번 쭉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바로 좌측에 호수마을 3단지가 나오게 됩니다.
네네.
맨 첫 번째 317동, 15동, 13동 이런 식으로 내려가요. 바로 이 도로 건너편 우리가 우측에 보게 되면 이 숲이 보이잖아요.
네.
이 숲세권 조망으로 우선 활용이 됩니다.
그죠.
호수공원의 끝자락이 저기서 보이게 되니까 호수공원이 저기서 시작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네. 음.
우리가 이제 한 3층만 넘어가게 되면 바로 이 숲이 그대로 내 눈으로 아주 편안하게 들어온다는 거고, 좌회전을 하게 되면 자, 오른쪽으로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쪽은 다세대 내지는 이제 그런 우리가 점포 겸용 택지라 해서 단독 다세대 1층은 상가 이렇게 구성된 그런 단독주택 단지예요.
음. 네네. 음.
주거 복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네.
그래서 이런 단지들이 이제 한때 엄청난 인기를 얻었지 않습니까? 뭐 경쟁률 1000대 1, 그 다음에 프리미엄은 뭐 4억, 5억 막 붙었단 말이죠.
맞아요. 네네. 아, 네네.
신도시가 나올 때 바로 볼 수 있어요.
아니, 근데 교수님, 궁금한 게 주상복합이랑 주거복합이랑은 다른 말인가요? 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제 저층의 상업용 그런 시설이 들어가고 그 위층으로는 이제 주거용이 들어가니까 이거를 이제 주상복합 형태라고 해서 복합 건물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복합 건물.
네네네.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 주거에다 좀 비중을 두다 보니까 이제 주거복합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지만 결과적으로는 같은 용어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쪽은 이제 방금 여기 보시게 되면 대형 매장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마트나 이런 매장들.
마트.
마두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건너온 거예요.
네네.
건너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좌회전하게 되면 바로 마두역 이면 남동쪽 이면 도로가 되겠어요.
네네.
이쪽까지 쭉 좌우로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일산은 어찌 보면 이렇게 도시 형태가 입구부터 저 대화까지 이렇게 길게 도시 형태가 좀 길게 형성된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하철로 키면 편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이 3호선이 남북으로 길게 가고 바로 옆에 이제 오래된 경의중앙선이 그대로 또 따라가게 되는 형태고, 그 이 두 라인을 통해서 철도를 통해서 이제 도시가 발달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음.
거기에 이제 하나 더 킨텍스역에 GTX가 서게 되는 것이 일산의 상황이다. 자, 다 왔습니다.
어?
바로 코앞에 왔는데요.
요건가요? 강촌마을 5단지 여긴가요?
그렇습니다. 강촌마을 5단지 라이프. 요 뒤쪽이 마두역이니까 바로 상가 뒤쪽에 코앞에 있는 초역세권 단지가 되겠어요.
이야, 초역세권이네요, 진짜로.
그리고 바로 앞에 상가 편의시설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성이 뛰어난 교통, 상업 이런 면에서 편리성이 뛰어난 그런 단지입니다. 우리 KB부동산을 보시게 되면 용적률이 제일 낮아요.
어,
92년 10월 산인데 용적률은 163%.
음.
그리고 단지도 제일 큽니다. 단지 세대수가 1558세대.
이야, 1000만 돼도 사업성이 충분하다 그랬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1558세대.
단지가 제일 큰 대단지죠. 예, 1558세대.
이야,
용적률은 163%로 제일 낮은데 세대수는 많잖아요.
네.
이게 세대수 구성이 중소형으로 돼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계속 소개했던 단지들은 중대형 위주의 아파트였단 말이죠.
네네.
가격도 뭐 8억에서부터 9억, 10억 이렇게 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아주 낮은 가격대부터 있다.
음.
그만큼 작은 평수부터 촘촘히 있습니다. 다양한 그런 사회 구성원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초역세권 단지다. 네.
호수마을 3단지 3만 유원하고 그리고 강촌마을 5단지 라이프 아파트 이 두 가지를 우리 시청자분들께 키포인트만 좀 집어서 말씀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자, 호수마을 3단지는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강조했던 게 뭐냐면 이 호수공원 조망권 and 사용가치예요.
네네.
그리고 역세권에서 초세권, 초등학교가 이런 나름대로 중대형으로 용적률도 낮으면서 삼박자를 갖췄다는 측면에서 앞으로 기대가 되는 그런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강촌마을 5단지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낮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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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63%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사업성이 아주 좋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초세권이고 또 역세권, 초역세권이고 다 좋은데 이제 약간 또 감안해야 될 거는 상대적으로 금액이 낮아서 매입할 수는 좋지만 사업성에서는 중소형이 많기 때문에, 이 얘기는 이제 금액이 낮기 때문에 접근성은 좋지만 사업성에서는 또 다소 살짝은 고민스러운, 우리가 두루두루 지역의 아파트를 비교해서 본인에게 맞는 그런 성향의 아파트를 좀 선택해야 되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교수님은 야외에서 이렇게 첫 촬영을 해봤단 말이죠, 그죠?
네.
어떠셨습니까?
우리가 이제 맨날 스튜디오에서 하다가 야외에 나오니까 아주 좋습니다.
네. 네네.
현장을 구석구석 아주 세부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기했던 뭐 그런 호수공원 조망이라든가 여러 가지 각도에서 역세권, 초세권 다양하게 살펴볼 수 있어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동산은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네. 아, 이래서 현장에 답이 있다는 말이 그 말이구나.
네. 네, 보면 뭐 바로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네.
그만큼 현장에서 우리가 이런 살펴보는 부동산은 발품을 판다. <laughs> 그렇죠?
아하.
여기에 답이 있고 나와서 비교해 보면서 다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몇 가지 걸어보고 편의시설 이용해보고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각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그 부동산 탐방을 자주 가져야 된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알아두면 돈 되는 재건축 재개발. 오늘은 일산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어느 지역이 될지 기대를 해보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